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부끄러운 죄 나의 나쁜 마음도 모두 알고 계시지만 점점 예뻐질 점점 멋져질 내 모습을 보고 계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부끄러운 죄 나의 나쁜 마음도 모두 알고 계시지만 점점 예뻐질 점점 멋져질 내 모습을 보고 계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2022년도 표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께 바르게 예배드리는 주의 어린이, 선생님 따라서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엄마 손이 올라갑니다. 아빠 손도 올라갑니다. 둘이는 만났습니다. 무릎 위로 앉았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영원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친구들 떠들지 않고 멋진 모습으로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 배울 제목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영원해요 라는 제목을 배우도록 할 거예요. 다 같이 선생님 따라서 손유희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손 반짝반짝 준비됐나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영원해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영원해요. 참 잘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3장 18절 말씀이에요. 선생님이 읽어주도록 할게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다니엘 3장 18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벽난로 같아요. 네, 아니에요. 여기는 가까이 갔더니 아, 뜨거워! 뜨거운 불로 쇳덩어리를 녹이는 용광로예요. 단단한 쇳덩어리를 녹일 정도니까 얼마나 뜨거운지 그림이 그려지나요? 이 용광로에는 가까이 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 가까이 가기만 해도 너무 뜨거워서 금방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도 이 뜨거운 용광로와 같은 풀무불이 나오는데요. 어떤 이야기인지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성경 속으로 출발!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 모습 그대로 금 신상을 만들라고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서 나만큼 훌륭한 왕은 없다. 모든 사람들이 나를 기억하고 존경하게 할 거야. 여봐라! 내 모습 그대로 아주 큰 신상을 평화에 세우도록 하라. 왕의 말대로 금으로 만든 아주 크고 높은 신상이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왕은 모든 악기 소리가 들리면 그 신상 앞에서 절을 하라고 이야기했지요.
뚜뚜루뚜뚜뚜뚜뚜 악기 소리가 들리서 모든 사람들이 신상을 향해서 절을 했어요. 이 신상에 절하는 것은 느부갓네살 왕이 이 세상의 통치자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지요. 통치자라는 말은 이 지역과 나라를 다스리는 왕을 뜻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절을 했지만 절하지 않은 세 명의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일까요? 바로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이었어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친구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왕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에요. 하나님 나라만이 영원하고 우리는 우상에게 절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면서 세 친구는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어요. 이 모습을 봤던 느부갓네살 왕이 화가 많이 났지요. 그래서 왕이 이야기를 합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왜 내가 만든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느냐? 지금이라도 절을 하면 용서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은 저 뜨겁게 활활 타는 풀무불 속에 던져 놓을 것이다. 어떠한 신도 너희를 구해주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나 다니엘의 세 친구는 왕 앞에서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구해주실 것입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만 믿고 따르겠다라는 뜻이지요. 화가 난 느부갓네살 왕은 여봐라! 풀무불을 7배나 더 뜨겁게 만들고 저 세 명의 사람들을 모두 풀무불 속에 던지도록 하라! 라고 명령을 했어요. 세 친구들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밧줄로 꽁꽁 묶고 뜨거운 풀무불 속에 던져졌어요. 너무 뜨거워서 가까이 가지도 못할 정도였는데 이 세 명의 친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머나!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느부갓네살 왕은 깜짝 놀라며 말했지요. 분명히 3명을 던져 넣었는데 저기 안에는 지금 몇 명이 있나요? 네, 맞아요. 4명이 멀쩡하게 살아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여봐라! 불 속에서 나오도록 하라! 멀쩡한 3명의 친구들을 본 왕은 깜짝 놀랐어요. 풀무불에서 나왔던 이 3명의 친구들은 머리카락도 하나도 타지 않았고 타는 냄새도 나지 않았어요. 왕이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었지요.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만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도 알게 되었고 또 이 모습을 믿게 되었어요. 선생님이 퀴즈 하나 내볼게요. 저 풀무불 속에서 함께 하시고 세 명의 친구들을 보여주신 분은 누구일까요? 네, 맞았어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돌봐주신 거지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질지도 모르는 이 어려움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만 왕으로 고백한 다니엘의 세 명의 친구들, 정말 믿음이 대단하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하는 믿는 사람들을 돌봐주세요. 하나님을 모르고 자신의 금 신상을 만들어서 절하라고 했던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세 명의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람을 구원할 참 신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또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 땅에 보여주심도 깨닫게 되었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영원히 다스리시는 분이세요. 선생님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영원히 다스리시는 분이세요. 잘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을 제일 먼저 생각해요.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고 맛있는 것을 먹을 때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하지요. 때론 동생과 싸워서 야단을 맞을 때도 있지만 겁내지 않고 용기 내어서 정직하게 말을 하고 미안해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명절에 친척들이 모였을 때 하나님이 아닌 조상들에게 감사하면서 다른 사람들은 제사상에 절을 하지만 나는 절하지 않아요. 그리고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친구와 함께 예배 시간에 떠들지 않고 예쁘게 앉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이 나의 왕이심을 고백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요. 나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기억하면서 살 거야. 예수님과 하나님은 언제나 내 마음속에 모시고 살 거야. 오늘 들은 다니엘의 세 친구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해 보도록 해요. 선생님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만이 이 세상을 구원할 참 하나님이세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하고 돌보심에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다 같이 요절 chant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 6장 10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 6장 10절 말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영원해요 라는 제목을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고 따를 때 우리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광고하겠습니다. 매월 마지막 주에는 요절 chant가 있는데요. 5월 27일까지 영상 가로로 찍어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유치부 예배 시간은 11시 20분입니다. 5월 15일 3부 활동에는 장미 선생님과 함께 공과활동을 가지게 될 예정입니다. 카드 만들기 했던 사진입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각 반 선생님들께서 전화해주시면 전화 꼭 받아주세요. 약속할 수 있지요? 예배드리기 전에 깨끗하게 세수하고 옷은 단정하게 입고 예쁘게 예배드리도록 해요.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또 더워졌어요. 그렇지만 저녁에는 또 쌀쌀합니다. 우리 친구들 감기 조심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